팔 번 타자 김선빈. 바깥쪽 빠른 볼. 투앤원.
네.
빠른 볼로 삼진을 잡습니다.
쉽진 않을 거예요. 제 삼 구입니다.
자, 경기는 종반으로 치닫고 있는데요. 이번 이닝 공격이 중요한 상황.
배시 갖다 맞추기가 어려운, 어려운 그런 코스예요.
네, 이번에도 헛스윙 삼진! 자, 주저 없는 상황. 하나의 칠 회 초 공격. 변화구 헛스윙 삼진! 승우의 공격입니다. 투스트라이크 원볼에서 사 구 대결. 변화구 바깥쪽 마운드를 지키고 있습니다. 일 사 주저 없는 상황. 바깥쪽
스윙 파울. 삼진! 경기 종료. 스윙.
제육 구 헛스윙 삼진입니다.
맞습니다.
네. 헛스윙.
김태균 선수는 열흘 만에 올라왔어요.
그렇습니다. 헛스윙 삼진입니다. 제오 구 바깥쪽 로키 헛스윙이에요. 삼진. 변화구 헛스윙.
헛스윙 칩니다. 이 사 주자 일 루와 이 루. 헛스윙 삼진.
투 스트라이크 원볼입니다. 제사 구
아, 지금 아, 게끔 되어 있어요.
돌아갔습니다. 아, 연속 세 개 던졌습니다. 제삼 구 헛스윙 삼 구 삼진.
현재윤 헛스윙 삼진입니다.
네,
주자 이 루, 주자 이 루입니다. 헛스윙 삼진입니다.
두 스트라이크 삼 구 몸쪽 스윙 스트라이크.
들어요.
스윙입니다.
정말 팽팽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경기에 임태훈 선수가 뭐 안
삼 구 스윙 삼진 최정.
몸통에서 떨어지는 변화구가 효과적일 수 있죠.
그렇습니다. 스윙입니다. 했습니다만 에스케이 타선을 잘 막아주고 있는데요. 헛스윙입니다.
볼카운트는 투 앤 투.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위험성이 제구가 안 됐을 경우에 볼넷의 위험성. 역시 변화구 삼진. 변화구 스윙 삼진.
포크볼을 또 새로 장착을 했거든요.
예.
아, 한가운데 삼진입니다.
삼 구 스트라이크. 볼. 하지만 다 비슷한 곳으로 들어왔어요. 헛스윙 스트라이크.
자, 보시죠.
스윙 삼진.
그, 네.
예, 아, 높은 공 삼진.
이렇게 대응을 하는지.
삼 구 스트라이크.
아, 네,
오 구 스트라이크.
자, 낫아웃 상태죠. 일 회 세이프입니다. 헛스윙.
말입니다. 굴러기 시작합니다. 스윙 삼진.
스트라이크 비율도 참 좋습니다. 낮은 공 헛스윙 삼진으로.
투 스트라이크 투볼. 육 구 변화구 백 돌았습니다.
할 수가 없거든요.
예. 사 구 높은 공 스윙 삼진. 사 구 바깥쪽 파울팁. 예. 사 구 스윙 삼진.
제오 구 헛스윙. 사 구째입니다. 제사 구 헛스윙 삼진. 이 번 타자 홍재경. 제삼 구 헛스윙 삼 구 삼진. 선두 타자 송지만. 제사 구 헛스윙 삼진입니다.
분명히 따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헛스윙 삼진.
빠른 공을
바깥쪽 요구하네요. 아, 루킹 삼진 삼 구 삼진.
오 구
아하, 네. 스윙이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 구 스윙
아하, 네.
늘어지면 안 되죠. 예, 공 개수도 줄여야 되고 공격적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네네.
칠 구 스윙 삼진.
스윙.
회전력이 있기 때문에 저런 현상들 보이거든요.
스윙입니다.
바깥쪽 헛스윙 삼진. 삼 번 타자 최정. 헛스윙 삼진 아웃. 아. 삼진 아웃입니다. 있습니다. 아, 방망이 나갔나요? 삼진 아웃입니다. 박재상.
또 빠른 공을 던질 수도 있어요.
변화구요.
아,
삼 구 삼진. 아마 그 시절이 임태훈 선수가 가장 어려운 시절이었습니다. 삼진입니다. 헛스윙 삼진입니다. 네. 스리런 홈런을 맞고 실점이 많아졌습니다. 자, 스윙 삼진.
중요한 거예요. Two and two 변화구.
그렇죠. 네.
네, 들어왔습니다.
아, 있었는데 특히나 네. 임태훈 선수가 육 회에 아, 삼진이에요.
네,
좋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원볼. 몸쪽 삼진 아웃.
아, 경기 끝.
들어갔어요.
삼진.
바깥쪽 삼진 아웃.
배트 돌아갔습니다. 삼진입니다.
쪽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네, 바깥쪽 들어옵니다. 아, 삼진이네요.
그 공백 기간을 준비를 잘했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제 칠 구 바깥쪽
네.
스윙 스트라이크.
네. 아하.
아하.
힘도 뛰어나고요.
예.
네, 보세요.
아, 삼 구 삼진.
네.
투스트라이크 원볼. 바깥쪽 삼진.
입니다.
삼진입니다.
거든요.
그렇습니다. 스윙 아웃. 예.
네.
스윙입니다. 공 연속 홈런을 때려내고 있는 고영민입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Two and one. 몸쪽 삼진.
박정환을 넘어서야 되는데 그 다음 타자는 또 박정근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바깥쪽 삼진!
아, 거기서
스탠딩 삼진! 아,
다시 정면 승부인가요?